과거에 비해 의료기술이 많이 좋아진 부분도 있지만 영구장애에 대해서는 굉장히 인색합니다. 그리고 한시장애를 인정받더라도 장애 기간이나 노동력 상실률을 잘 인정받아야겠죠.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런 후유장애 부분을 적극적으로 주장하고 관철시키려면 아무래도 전문가의 도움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사톡 김영균 손사입니다. 네, 오늘은 자동차 보험에서 자동차 상해 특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동차 상해, 줄여서 자상이라고 부르죠. 자상은 굉장히 장점이 많은 특약이라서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시는 분들은 묻고 따지지 말고 무조건 자상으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자손보다는 무조건 자상입니다. 자상은 쉽게 얘기하면 만약 교통사고가 나서 운전자가 다쳤어요. 그런데 운전자의 100% 과실일지라도 운전자가 가입한 자동차 보험사에서 합의금을 보상받는 특약입니다. 즉 치료비만 보상받는 게 아니고 휴업손해, 간병비, 위자료, 만약에 후유장애가 있다면 후유장애에 따른 상실 수익까지 보상을 받는 것이죠. 누구한테요? 내가 가입한 자동차 보험사에서 보상을 받는 겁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사례도 자상과 관련된 사고였는데요. 50대 중반의 여성분이 운전 중에 브레이크가 고장이 나서 제어가 안 된 상태로 내리막길을 내려오게 되셨어요. 다른 차량과 충돌하면서 겨우 멈춰 섰는데 운전자께서 허리를 좀 많이 다치셨습니다. 물론 다른 차량에 대한 거는 자동차 보험 대인배상 대물로 처리를 했었고요. 진단명은 요추 3번의 방출성 골절로 진단받으셨어요. 수술은 나사못 고정술이라고 해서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 이렇게 척추체를 유합 고정하는 술식입니다. 이 건 같은 경우는 기왕증과 후유장애가 좀 쟁점이었어요. 환자분이 과거에 요추 5번에 한마디를 유합 고정하는 수술을 받으신 과거력이 있으셨거든요. 그런데 금번 교통사고와 맞물려서 수술 범위가 확대되었죠. 처음에는 요추 2, 3, 4번 두 개 마디만 수술을 하셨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예후가 안 좋고 과거 수술한 부위에 문제가 생겨서 결국 이걸 다 제거하고 요추 2번부터 천추 1번까지 척추 4개 마디를 묶어주는 수술을 받게 되셨어요. 보험사는 기왕증을 감안해서 한시장애를 주장하고 저는 영구장애를 주장하는 그런 대립되는 입장이었죠. 보험사 주장대로 한시장애로 손해액을 계산하면 얼추 5천만 원 정도 계산이 되더라고요. 후유장애 부분에 대한 의견 차이를 좁히는 데에는 한 6개월 정도가 걸린 것 같고요. 생각보다 시간은 좀 걸렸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영구장애를 인정받아서 9천만 원이 조금 넘는 보상을 받으시고 종결된 케이스입니다. 과거에 비해 의료기술이 많이 좋아진 부분도 있지만 보험회사의 내부 지침상 영구장애에 대해서는 굉장히 인색합니다. 그리고 한시장애를 인정받더라도 장애 기간이나 노동력 상실률을 잘 인정받아야겠죠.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런 후유장애 부분을 적극적으로 주장하고 관철시키려면 아무래도 전문가의 도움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를 선임한 만큼 효과는 확실히 있다고 할 수 있죠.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교통사고에 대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곳으로 연락 주시면 손사톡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손사톡 김영균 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